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네, 먼저 좀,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어저께 좀 일이 있어갖고 좀 녹화를 못했는데요. 보통 제가 이제 장이 끝나고 나서도 계속 전체적인 상황 분석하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을 드릴지 한번 쭉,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녹화를 하고, 녹화를 하면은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화면 녹화하고 나면은 이걸 인코딩이라 그래서 또 비디오 파일로 처리하는 작업이 필요해요. 이제 그런 거 하고, 그러고 나서는 그래도 조금 이제 영상에 대해서 보정 작업이나 하면서 이제 편집 작업을 하고, 편집한 다음에 이제 또 유튜브에 올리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걸리다 보니까 평일에 제가 뭐 다른 걸 사실은 하질 못해요. 이제 장 끝나자마자 최대한 빨리 이렇게 뭔가 알려드리고 싶어갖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다른 일을 사실은 하기가 좀 어려워요. 약속 잡고 뭐 하기도 어렵고 한데, 그래서 가급적 이제 주말에 하거나 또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다음날 장이 바로 열리는 거 아니니까 그래도 조금 천천히 해도 좀 양해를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금요일날 약속을 잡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좀 미룰 수 없는 그런 게 좀 있어갖고 너무 중요한 건이 있어서 어제는 도저히 좀 어떻게 <laughs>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좀 장이 하필이면 또 장이 안 좋은 날이었는데 좀 그렇게 돼서 더 좀 죄송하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25.98, 0.85% 이제 올랐죠. 25.98포인트, 0.85%. 이제 코스닥도 9.61포인트, 1.01% 이렇게 올랐어요. 그래서 오늘 뭐 전반적으로는 이제 외인들이 뭐 매수를 주도를 했고, 기관도 뭐 장중에는 순매수가 있었는데 결국은 또 이제 순매도로 끝났어요. 개인이 오늘 이제 매도를 했었고, 그래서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전반적인 상황 먼저 좀 말씀드리면, 그 시황, 네. 바이든 그 발표가 있었죠. 네, 바이든 발표가 있어갖고, 이제 추가적인 그 2조 달러죠. 2조 달러 정도 규모의 추가한, 그리고 반도체나 이런 데 투자하겠다, 뭐 이런 것들을 발표를 했는데, 그러면서 그 어떤 부양안에 대해서 외인들이 좀 좋게 받아들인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해서 또다시 나스닥이 반등을 했거든요. 그 여파로 외인들의 투심이 좀 좋아졌고, 그러면서 한국 증시도 좀 영향을 같이 받아갖고, 네, 이제 외인들 매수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외인이 뭐 매수를 했죠. 바이든 그 대통령 정부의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 투자 계획 발표를 했는데, 한국은 일단 기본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수출 개선세, 수출에 대한 대미 수출이죠. 미국에 대한 수출 기대감, 경기 회복 기대감 이런 걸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였고, 또 뉴욕 그 선물도 뭐 상승을 하고 있었던 그런 상태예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외인들 매수가 좀 좋았죠. 근데 외인들이 보면은 이제 반도체, 그러니까 나스닥이 오르다 보니까 결국은 한국의 어떤 기술 중에서도 이제 반도체 이런 쪽 선호를 하니까 반도체 IT 뭐 이런 쪽들, 그중에 이제 반도체, 특히 하이닉스에 좀 집중적으로 이제 매수를 많이 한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앞으로 8년 동안 2조 2,500억 달러를 기반 시설과 주택 개량, 인터넷 구축, 네, 그래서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자, 이런 쪽에 또 우리나라 관련된 데가 있을지 좀 잘 찾아봐야 될 그 시기겠죠. 그래서 건설, 건자재, 철강, 네, 철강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철강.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런 경기 회복기 그때는 주역 중에 하나가 철강. 네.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건물뿐만이 아니라 뭐 토목이도 그렇고 여러 가지 안 들어가는 데가 없거든요. 철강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네, 이 철강 쪽, 이거 왜 안 되죠 갑자기? 네. 그리고 건설, 네, 이런 쪽, 네, 인프라 구축 이런 게 있고, 네. 그리고 별도로 얼마였죠? 500억 달러인가요? 56조 정도? 거기에 대해서 반도체 부양이라고 그럴까요? 반도체 그 육성, 네, 그런 걸 발표를 했는데, 거기 보면 이제 삼성하고도 그렇고 연계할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관련된 수혜도 보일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이제 삼성전자 좀 좋았죠, 오늘. 네. 그래서 삼성전자도 오늘 모습이 괜찮았고, 네. 그래서 오늘 뭐 전반적으로 외국인 수급이 좋아서 이제 올랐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이 얘기를 좀 더 드리면, 네, 반도체 56조네요. 그쵸? 56조 투자 발표. 한국 대만과 손잡아라. 한국 대만과 손잡아라. 이 얘기는 이제 미국의 그 싱크탱크 쪽에서 나온 얘기예요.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하고 이제 나온 거고. 그래서 한 2542조, 뭐 진짜 천조국이라고 할 정도로 거의 천조 단위예요. 천조 단위. 네, 2542조. 네, 그래서 500억 달러. 어마무시하죠. 네, <laughs> 말이 진짜 2500조죠. 이거 어마무시한 돈인데, 그 중에 이제 56조 반도체에 투입을 하겠다. 그래서 국가적 차원의 반도체 생태계 육성에 나서겠다라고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500억 달러, 아까 말씀드린 500억 달러가 이제 요 정도 56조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원하는 그런 것 때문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거예요. 중국을 견제해서 미국이 이제 반도체에서도 중국하고 어떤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도 눌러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미 반도체야 뭐 당연히 환영하겠죠. 미 정부에서 밀어주겠다고 하니까 아주 뭐 환영을 하는 그런 거죠. 네. 뭐 한때는 미국이 반도체 기업도 미국 많았잖아요. 근데 좀 밀리면서 12% 수준 거의 하고 있는데, 지금은 대만하고 이제 그 한국 TSMC나 삼성전자 이런 데서 많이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뭐 인텔, 최근에 인텔이 또 파운드리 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공장도 3개인가요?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만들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인텔이 파운드리를 만드는 게 삼성이나 TSMC한테는 위협적일 수는 있는데, 근데 이게 파운드리 공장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공장 세운다고 또 라인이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고객 확보해야 되고, 또 파운드리는 그냥 뭐 갖다가 짓는 게 아니에요. 이 fabless, 그러니까 보통 이제 디자인, 반도체 디자인만 하는 그런 쪽에 대해서 같이 협의를 해갖고 어떤 식으로 그 설비를 하고 어떤 식으로 생산을 할 건지, 그 후공정 작업들, 뭐 불순물 제거라던가 코팅이라던가 후공정 작업은 어떻게 할지 이런 걸 다 정해야 되는데, 그게 뭐 1, 2년 만에 될 만한 것도 아니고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물론 인텔이 나중에 장기적으로 볼 때는, 아, 두 곳이네요. 네, 장기적으로 볼 때는 삼성이나 TSMC 이런 데 영향 주겠죠. 시장에 대해서 영향을 주겠지만 어쨌든 시간은 걸릴 거고, 그리고 그때쯤 되면은 뭐 자동차 전장화, 그러니까 전기화죠. 전기화부터 해서 여러 가지 뭐 그렇게 바뀌다 보면 이미 시장 사이즈도 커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들어온다 그래도 뭐 그 점유율은 나눠 먹겠지만 어차피 시장 사이즈가 커지면 그 안에서 뭐 점유율이 조금 이렇게 나눠 먹어도 결국 개개 기업들의 어떤 파이는 커진다 그러죠. 그 규모는 커지기 때문에 뭐 장기적으로 봐도 얘네들한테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좀 그렇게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싱크탱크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미국 자국 내 반도체 생산 역량 강화를 하는 것보단 동맹국하고 연대하자. 이게 훨씬 낫다. 대만 TSMC하고 삼성전자 여기서 하는데 뭐 기존 거 하지 뭐 신규 반도체 인센티브 제공하는 거는 시간이나 비용이나 더 많이 좀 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뭐 싱크탱크죠. 이제 AI 부분에 그런 그 뭐죠? NSCI, CAI 국가인공지능안보위원회인데, 여기에서 대만과 한국 기업이 미국에 더 많은 공장을 설립할 수 있도록 여기에 대해서 관계도 돈 좋게 하고 인센티브도 줘라 이러는 거죠. 네.
뭐 전에 말씀드렸지만 TSMC는 지정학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상당히 예민한 게 많아요. 왜 대만하고 저희 중국하고 미국이 척을 지고 살고 있고, 대만을 놓고 왜 중국과 일국 일제 중국, 그 다음에 일국 양제 그 미국, 예, 대만을 놓고 왜 이렇게 신경 싸움을 벌이는지 거긴 한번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 TSMC 여기 정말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참 연루된 게 많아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얘를 잡아야 되거든요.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어찌됐건 뭐 미국 내에 더 투자를 많이 하고 공장 많이 세우게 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TSMC 같은 경우는 280억 달러를 올해 투자할 예정이에요. 31조. 그리고 2030년까지긴 한데 거의 뭐 한 10년 계획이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1160억. 네. 자, 130조 8,700억인데요. 비메모리 반도체인데 뭐 그 안에를 세세하게 뜯어보면은 여러 가지 뭐 재료부터 뭐 기술 개발부터 R&D부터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생산 설비도 들어갈 거고. 그러니까 종목을 딱 찝기보다는 그냥 힌트만 드릴게요. 삼성과 관련 있는 반도체 장비 소부장 업체들, 네, 제가 이제 설명드린 그 영상으로도 설명드린 종목들 중에도 몇 개 있죠. 그런 종목들 잘 찾아보시면 거기에 130조 8,700, 그냥 쉽게 131조라고 할게요. 그냥 뭐 천몇백억 차이긴 하지만, 근데 그 정도 규모, 네, 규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애들이 나오겠죠. 네, 나오겠죠. 퉁 쳐서 10년 동안에 1%만 한다 그래도요, 1조가 넘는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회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회사들이. 네. 잘 찾아보시면 또 한 10년 묻어두고 주가 쫙 올라가는 애 있으면 괜찮죠. 네, 그런 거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중국도 141조를 투자해서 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중국이 이렇게 하면요, 미국은 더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아까 뭐 얘네는 지금 141조를 뭐 투자하겠다는데 미국은 뭐 56조 이러니까 또 경쟁해야죠. 근데 매칭 펀드 같이 마치 그런 같이 공동 펀드 하듯이 자기 자본으로 31조를 TSMC는 미국에 투자 뭐 할 수도 있고, 네, 삼성전자도 130조의 이런 투자 계획이 있으니까 일정 부분 갈 수도 있고, 그쵸? 그리고 이미 15조인가요? 15조 정도 이제 텍사스에다가 또 공장 설립한다고 얘기까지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싱크탱크에서 조언하는 대로 흘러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잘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시황하고는 좀 다른 얘기인데 요거 하나는 좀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릴게요. CFD, 네, 요게 지금 최근에 사실 외인 구자 매도의 주범 중에 하나였죠. CFD 이쪽이 이제 오늘 4월 1일이니까 오늘부터는 이제 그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됐어요. 그동안 그게 과세가 아니었는데 이제 차액 결제 거래예요. 한마디로 이거는 자기가 뭐 이렇게 매도하는 게 아니라 증권사로부터 그 어떤 주식을 빌려갖고 매도를 하거나 또는 어떻게 자금을 빌려갖고 레버리지로 10배까지인가 되거든요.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증권사에다 갖고 차액에 대해서만 지불을 하는 거예요. 네, 차액 지불 또는 차액에 대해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식을 거래하기보다는 어떤 차액에 대해서만 거래를 하는 거예요. 파생이죠, 일종의. 네, 레버리지 투자로 하는 건데, 여기가 그 국내에서도 주로 이게 외국계 은행에 이런 그 외국계 증권사의 계좌가 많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 이걸 통해 거래해도 외인 계좌로 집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외인의 악성 거래들 중에 좀 이런 것도 좀 있었을 거예요. CS도 그렇고 이런 데들. 네. 매도가 이렇게 많았는데 결국 장이 안 좋으니까 공매도를 하는 거죠. 이걸로 이제 공매도 하는데 한국인들도 많았다는 거예요. 네, 한국 사람들. CFD가 주로. 네. 그래서 주식 매수하지 않고, 네, 하락에 따른 차익만 하루 단위로 정산받을 수 있는 파생이에요. 이건 일종의. 근데 이거 잘못하면 이것도 훅, 예, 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이런 건데, 뭐 아무튼 이제는 이쪽이 양도소득세가 그 뭐냐, 그 양도소득세가 새로 이렇게 부과가 되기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그 세금에 대한 부담감이 좀 생기겠죠. 네, 세금에 대한 부담감이 생기다 보니까 지금 뭐 4조 7천억까지 높아졌다. 이제 4조 원대로 좀 줄어들어, 약간 줄어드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이제. 네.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하면서 줄어드니까 좀 악성 그런 매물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외국계 계좌를 통한 악성 매물은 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참고 삼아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 어차피 파생이라 저것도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전반.